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군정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드리는 12월 중 강화군 뉴스입니다. 지난 16일 강화읍 주민자치센터에서 제4회 도시재생 아카데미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도시재생 아카데미는 주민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 기존의 물리적 정비 위주의 도시 정비 방식을 탈피하고 도시재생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전환에 따라 이우종 가천대 도시계획과 학과장님을 초빙해 도시재생을 통한 중심 시가지 활성화 정책의 전략과 그린도시 만들기 사업을 주제로 강연을 진행해 참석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금까지의 경과와 또 앞으로 어떤 지역들을 또 선정해서 뭔가 들이 많이 난립을 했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즐기신 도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분당, 일산, 평촌 하는 다수개발 촉진법이라는 걸 이제 폐지를 하는 과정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강화군수는 역사와 문화를 선도했던 강화군의 도시재생사업과 관련해 아이디어 공모 등에도 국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배려가 되겠군요. 즉 주민들이 거기에 다시 재정착을 해서 살 수 있게 해주는 게
지난 15일 강화군 도로과에서는 연말연시 소외된 이웃 돕기를 위한 연탄 배달 봉사에 나서 민관 모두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날 봉사는 올해 지방재정 균형집행 자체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받은 상금으로 연탄 1000장을 구입하여 배달까지 직접 하고자 하는 직원들의 뜻을 모아 진행되었고, 업무에 지장이 없도록 두 개 조로 나뉘어 개인 연가를 신청하고 실시되었으며 기초생활수급자 등 소외된 이웃 3가구에 300에서 350장씩 배달됐습니다. 이번 연탄 배달 봉사를 시작으로 더 많은 공직자들이 사회봉사 활동에 적극 참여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화군 농업대학 대학원이 지난 11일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졸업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졸업식에서는 졸업작품 전시회, 졸업생과 내빈이 다 함께 참여하는 축하의 꽃 한 송이와 씨앗 나눠주기 이벤트 등으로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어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강화군 농업기술센터는 농업대학 운영 중 올해 177명이 졸업하면서 총 1,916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며 2013년에 이어 2014년 2년 연속 최우수 농업인 교육기관으로 선정되면서 지역 농업 인재 양성을 위한 전문 농업 교육기관으로서 명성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지난 3일부터 12일까지 농업기술센터 농산물 가공기술관에서 농촌체험 상품화와 농촌 관광을 연계하기 위한 취지로 농촌체험 상품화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농가형 팜파티, 농산물 포장, 테이블 코디 등 새로운 체험 프로그램이 전국 처음으로 시도되어 여러 세대를 겨냥한 소규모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진행되었습니다.
팜파티 메뉴로는 토핑 연잎밥, 한과, 식초 등이 테이크아웃 도시락 사업과 연계되었고 농가공품과 농산물 판매를 자연스럽게 연계함으로써 차별화된 농촌 체험을 경험하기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에다가 여기 직번이나 아니면 리본이나 음식인 거를 뒤집어서는 못 쓰냐. 내 전화번호랑 여기서 시작을 한 거예요. 여기서 노란 걸 하나 빼서 여기서 한번 묶고 청국장이에요. 청국장인데 오늘 내일 요거를
지난 10일 강화문예회관에서 2014년도 제9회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총 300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참여하였으며 자원봉사자의 사기를 높이고 자원봉사에 대한 국민 참여의 계기를 마련하여 우수봉사자에게 포상을 실시함으로써 지역사회의 변화와 발전을 도모하고자 하였습니다. 금년 행사부터 자원봉사단체 경연대회를 실시함으로써 자원봉사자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고 앞으로도 강화군은 창의적인 아이디어 상품화로 강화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지난 12일 군청 진달래홀에서 읍면사회복지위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읍면사회복지위원들이 민관 협력을 통해 지역 보험료 체납자, 단전 단수 가구, 최근 복지급여 신청 후 탈락 가구 등 어려운 이웃 5가구씩 집중 조사 발굴을 통해 공공 민간 지원을 연계할 예정입니다. 강화군은 주민생활지원실 희망복지지원팀의 통합 사례관리사를 중심으로 읍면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들의 복지 서비스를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12월 문화행사 안내입니다. 12월 23일 오후 6시 30분부터는 강화도서관 공연장에서 펼쳐지는 성탄음악회가 준비되어 있으며 31일 오후 11시부터는 2014 제아이종 타종 행사와 떡국 나눔 행사를 고려궁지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의 마지막인 12월에 준비된 문화행사이오니 가족 이웃과 함께 따뜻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수영 겨울방학 특강 안내입니다. 12월 15일부터 31일까지 선착순으로 수영 특강생 40명을 모집합니다. 2015년 1월 1일부터 31일까지 주 5회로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운영될 예정이며 강습료는 42,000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강화국민체육센터 032-930-7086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강화전쟁박물관 임시 개관 안내입니다. 12월 19일 금요일부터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시범 운영하는 강화전쟁박물관은 국방상 요충지 역할을 수행하며 외세의 침략을 막아낸 강화의 호국 정신을 널리 알리기 위해 강화에서 일어났던 전쟁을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미양요 당시 미군에 약탈되었다가 2007년에 국내 반입된 수자기를 포함하여 투구, 활과 화살 등 유물 총 366점이 전시됩니다. 관람 요금은 어른 900원, 어린이 600원, 강화 군민은 무료입니다. 선사시대부터 근현대까지 우리 문화와 역사를 알고 유물을 관람할 수 있는 뜻깊은 기회이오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화군 뉴스였습니다.